이현종 기자의 분기탱천입니다. 먼저 이 영상을 시청하는 분 중에 아직 구독을 하지 않은 분은 붉은색으로 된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분의 구독이 큰 힘이 됩니다. 예, 오늘은 어제 그저께죠. 4일 청와대에서 나온 신현수 전 민정수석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날 그 신수석의 사퇴는 윤석열 검찰총장 사퇴에 가려져서 주목을 못 받았는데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유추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신수석은 당초 문재인과 오랜 인연으로 측근 중에 측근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그래서 문재인이 직접 신수석을 발탁해서 청와대에 근무하게 했는데 불과 두 달여 만에 그만뒀습니다. 뭐 실제는 두 달도 안 되죠. 한 달 반 정도죠. 근무한 거는 제대로. 그렇다면 여기에는 심각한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겁니다. 더구나 개인적 인연으로 봐도 어지간한 일로 그렇게 온 국민이 알도록 사표 소동까지 일으키면서 그만둘 리가 없습니다. 그럼 왜 신현수가 청와대를 나오게 됐는지를 우리나라 운동권의 대부인 장기표 선생의 말씀을 빌려서 상황을 유추해 보겠습니다. 장기표 선생은 현재 우리나라 여당인 더불어당과 청와대 돌아가는 모양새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소위 말하는 586이라는 자들은 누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단지 누가 운동권 경력이 많은지가 가장 중요한 잣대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가 뭐 대통령이 됐든 총리가 됐든 운동권 경력이 미천하면 운동권 경력이 짧으면 무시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청와대가 어떻게 돌아갈지 뭐 짐작이 가지요. 신수석은 처음에 문재인의 직접 권유로 청와대에 들어갔는데 들어가서 자리에 앉아보니 자신이 생각했던 거하고는 영판 딴판인 겁니다. 학교 다닐 때나 사회에서는 언제나 뭐 모범생이었던 자신으로서는 이런 위계질서가 이해가 안 되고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겁니다. 특히나 대통령에 대한 공경심 같은 것은 자신이 생각했던 것과는 영판 다르고 운동권이라는 자기들끼리만 대부분 정보를 공유하는 짓거리가 얼마나 눈에 거슬렸겠습니까?
신수석이 가장 견디기 어려웠던 것은 박범계가 장관이 된 후에 처음으로 했던 인사에서 자신이 철저히 배제됐던 상황이었을 겁니다. 자신이 대통령에게 인사 문제를 보고하고 결재를 받아야 되는데 어느 놈이 보고를 했는지 결재를 받았는지도 모르는 사이에 인사가 발표되는 모욕을 당했죠. 심지어는 대통령의 정식 결재도 받지 않은 상황에서 인사가 뭐 일요일 뭐 오후엔가 뭐 급하게 발표되는 상황을 보고 사퇴를 해야 되겠구나 하는 결심을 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운동권이라는 자들이 아나무인으로 대통령을 무시하는데 자신이 패싱당하는 거는 뭐 당연한 거죠. 뭐. 우리 한번 상상해 봅시다. 신수석은 박범계의 이런 전행을 보고 감찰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거기서도 좌절을 맛봅니다. 신수석이 부하에게 이렇게 말했겠죠. 어이, 김개똥씨, 박범계를 그냥 놔둬서는 안 되겠는데 감찰을 어떻게 좀 준비하시오. 그렇게 했죠. 근데 그 부하 직원이 시큰둥하게 예, 뭐 하고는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는 당분간 아무 결과가 없습니다. 얼마를 지나서는 그 부하가 뭐 하는 말이 그 좀 어렵겠는데요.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게 격분한 신현수가 뭐야? 지금 뭐라고 했어요? 뭐 그러니까 아니 감찰이 어려울 것 같다고요. 이 말에 뭐 꼭 이렇게는 안 했겠죠. 이런 류의 반응에 신수석은 또 좌절을 맛봅니다. 이광철이를 비롯한 운동권 선후배로 뭉친 이들에게 자신의 영이 서지 않는 것을 실감하고 결심합니다. 그렇다고 대통령이 전적으로 자기 편도 아니고 그냥 뭐 우유부단. 그래서 전격적으로 자기가 할 역할이 없다는 걸 알고 사표를 던진 겁니다. 그게 뭐 설 연휴를 지나고 오늘에 이르러 3월 4일 나가게 된 경위입니다. 여러분은 요즘 그 문재인이를 TV로 봤을 때 무슨 좀 처량하다는 그런 느낌은 들지 않습니까? 지금 문재인이는 처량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운동권에 둘러싸여서 원래 의지도 약한 사람이 자신의 의지대로 되는 게 별로 없고 뭐 그래서 그렇게 비치고 있을 겁니다. 이래서 그 원칙을 고수하려는 신현수 수석이 청와대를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감사합니다.